줘봐, 엄마가 할게. 지훈아, 이거 봐봐.
나도.
짜파게티 맛있어?
나도. 엄마 여기. 맞아. 뭐야? 미꾸라지 가게에 있다고 미꾸라지. 왜 미꾸라지 가게에? 아, 공기에 공기가 더 있지.
알았어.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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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애기야.
어릴 때도 이거 많이 안 먹었잖아요. 그래서 피곤해서 자는 사람들은 어지간하면 잠을 다.
아빠 이것 봐봐.
우와, 사람을 마녀수프로 끓이고 있는 거야?
Here comes another fool who thinks it's safe to come so close to us.
제가 아까는 내실 때, 주실 때는 일부러 안 끄고 드셨어요?
그러면 아윤이가 먹는 정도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겠다.
좀 잡아.
저기 있어요. 야, 조용히 해. 이렇게 된 게 뭐야? 이렇게 나무에 묶은 거?
어, 나무에 이렇게 묶어놓은 게 서낭당이라고 하네, 서낭당.
나무야.
어, 이게 신이 살고 있는 나무래. 보자, 한번 보여줘. 그거 뭐라고 썼는지, 지훈아. 보자.
나도. 나도, 나도.
이제 묶어봐. 나도? 이렇게 묶어봐. 지원이 할 줄 알지?
아빠 가양 이거.
우와, 잘했네.
아빠 가양.